안녕하세요. 덕광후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이 유튜브를 새로 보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제가 전기기사 이 년 차인데 마지막 전기기사 실기시험이 불합격했어요. 아직 합격자 발표가 나온 건 아닌데 가채점을 해보니까 오십육 점이더라고요. 그 오십육 점이라는 점수가 제가 부분 점수를 엄청 후하게 줘서 오십육 점이거든요. 아, 이건 무조건 부분 점수를 줄 거야 하고 희망회로 완전 불태워서 준 점수라서 오십육 점에서 더 떨어지면 떨어졌지 오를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게 육십 점이 넘어야 되는데 육십, 육십 점을 못 넘고 오십육 점이니까 저는 전기기사 마지막 여섯 번째 불합격했어요. 아, 말이 떨리네. 아직도 생각하면 그 이 년이란 시간이 너무 길고 고생해서 막 눈물이 날 것 같거든요. 지금도 울컥울컥해서 목소리 약간 떨리는데, 그래서 저는 전기기사 필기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필기를 합격하면은 이 년 동안 필기가 면제되고 실기시험만 계속 응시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이 년이 지났어도 실기시험에 합격을 못해. 그러면은 그 필기 면제 기간 이 년이, 그 유효기간 이 년이 지나버려요. 그러면 다시 필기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죠. 저처럼. 와, 필기부터 다시 시작하려는데 진짜 막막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진짜 전 아까 엄청 울었어요. 이거 오늘 만드는 건데 막 필기부터 다시 해야 될 거 생각하고 이 년 동안 고생하고 엄마 아빠랑 싸우기도 많이 싸웠거든요. 이제 네 나이가 몇인데 빨리 취업해야 되지 않겠냐. 나 그래도 이거 전기기사 이왕 시작한 거 끝을 보고 싶다. 그러면 끝을 보는 건 좋은데 너 왜 자꾸 매번 떨어지냐. 열심히 안 하는 거 아니냐. 아, 나 진짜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 막 이런 생각들이, 아, 이런 생각이래. 이런 과정과 옛날 그 경험들이, 일화들이 머릿속에 필름처럼 쫙 지나가니까 막 눈물이 눈물이 그렇게 났어요. 근데 너무 슬퍼가지고, 아, 그냥 전기기사 하지 말고 엄마가 아, 아시는 분이 뭐 일하신다는데 거기 가서 뭐 공, 생산직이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고 거기서 열심히 하면 또 뭐 좋다고 하니까 진짜 그건 해볼까 그러는데 그래도 이 년 동안 공부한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 이 년 시간 날린 거 진짜 아깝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해보자.
그 이 년 공부해서 실기시험 안 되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공부한 게 제 머릿속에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어디 안 도망가고. 그래서 제가 제사 회 필기 구월 십이 일 날 딱 시험하기로, 시험에 다시 필기부터 도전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이 년 동안 전기기사 열심히 공부해서 안 되긴 했는데 좌절하지 않고 제사 회 필기 구월 십일 날 딱 도전하기로 눈물 뚝 그치고 딱 마음먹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진짜. 이제 이 전기기사 탈락한 슬픔을 딱 뒤로 하고 필기부터 다시 도전하려고 굳게 마음먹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제사 회 필기시험 그 원서 접수일을 딱 봤어요. 근데 이게 팔월 십육 일부터 팔월 십구 일까지가 원서 접수 기간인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좀 망했던 이번에, 이번에 시험 망했잖아요. 그게 발표일이 팔월 이십일 일인데 팔월 십육 일 날 필기시험 원서, 원서 접수한다고? 하, 나 같은 경우 합격 발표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필기시험 보는 게 가능한가? 팔월 이십 일 날 안 지나도 팔월 십육 일 날 내가 시험 볼 수 있나? 이걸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필기 신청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그래가지고 이거 확인도 해볼 겸 제가 이제 큐넷 고객 상담센터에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딱 전화 걸었죠. 안녕하세요. 저 전기기사 실기 이 년차 마지막 시험 본 사람인데요. 막 이렇게 이제 사연을 얘기하니까 아, 네네, 계속 말씀해주세요 하고 막 되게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제가 전기기사 실기 합격자 발표일이 팔월 이십 일인데 이 합격자 발표되기 전 팔월 십육 일 날 필기시험 혹시 응시 되나요? 하니까는 아, 네, 필기시험은 합격자 발표일과 무관하게 응시 가능하십니다. 이래요. 그래가지고 아, 그럼 저 팔월 십육 일 날 제사 회 필기시험 신청해서 보면 되겠네요. 딱 이렇게 말했거든요. 근데 그 상담사분께서 좀 말이 없더니 갑자기 팔월 십육 일이요? 저 혹시 제 사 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전기기사 같은 경우는 삼 회가 올해 마지막 시험인데요. 딱 이러는 거예요. 와, 그때 살짝 벙쪘거든요. 진짜 정신이 약간 놓을 뻔했어. 내가 뭘 잘못 들었나? 좀 어리버리 탔어요. 사고 회로가 정지됐지. 그래갖고 제가 이- 그때 상담하면서 컴퓨터 모니터 화면이 앞에 있었거든요. 어, 저 인터넷 보고 있어. 지금 표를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기사 제사 회 필기시험 원서 접수 팔월 십육 일부터 팔월 십구 일까지라고 써져 있는데 이 표에 나와 있는데요. 하니까는 상담사분께서 올해는 제삼 회차가 마지막이고 필기 원서 접수는 오늘 여섯 시까지예요. 이러는 거예요. 제사 회차는 이제 시험이 있도 없고 제삼 회차가 마지막인데 그 필기 원서 접수가 오늘 여섯 시까지래. 근데 시계를 보니까 한 세 시 반? 세 시 아니? 기억이 안 나는데 한 오후 세 시가 넘어간 상황인 거예요.
한 세 시 사십 분 됐나? 그리고 저 진짜 놀랬거든요. 막 가슴이 철렁, 가슴이 철렁하다는 게 그때 느껴졌어. 진짜 심장이 아래로 쿵 떨어진 것 같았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필기 접수 오늘까지라고요? 진짜 진지 까고 정색 빨고 물었죠. 그러니까 상담사분께서 네 고객님 필기시험 보실 거면 오늘 빨리 신청하세요. 서두르셔야 할 거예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예 고맙습니다 하고 딱 끊었죠. 와 어쨌든 오늘 신청하면 필기 된 거 아니에요. 진짜 만약에 전화 오늘 안 했으면 오늘 필기 놓쳐가지고 와 좆될 뻔했다. 진짜 한시름 났죠. 막 온몸에 긴장이 쫙 풀리면서 와 그래도 진짜 전화길 잘했네 막 이 생각 딱 들- 들었습니다. 와 진짜 한번 대- 재차 한번 딱 컴퓨터 켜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진짜로 전기기사 같은 경우 제사 회 시험 안 보고 삼 회가 마지막이더라고요. 딱 그게 오늘 이 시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오일 목요일 딱 여섯 시. 진짜 오늘 전화하길 잘했어요. 만약 오늘 전화 안 했으면 저 이거 필기 접수 못했을 거예요. 딱 진짜 그때 딱 시간 보니까 한 네 시 됐을 거야. 음, 딱 두 시간 정도 남았어요. 이 두 시간 안에 필기 원서 접수를 해야 돼. 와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해봐도 진짜 전화하기 졸라 잘했다. 만약 오늘 필기 원서 접수 못했어 봐. 그럼 내년 삼월, 내년 삼월이면 오늘이 칠월이니까 이거 손가락을 좀 써야 돼요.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어, 십칠까지 하면 안 되는데. 아, 제가 좀 빡대가리여서 십칠이 아니라 십이 다음에 일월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무튼 대충 팔 개월 동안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만약 오늘 시험, 필기시험 원서 접수 안 되면 오늘 삼 회차가 마지막인데 이 삼 회차 마지막 시험 접수 안 되면 내년 일월, 삼월 달에 있는 시험을 봐야 되는데 진짜 어림잡아 팔 개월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와 진짜 오늘 전화 자길 잘했고 이거 필기 원서 접수 오늘 하면 와 대박이다. 진짜 나 오늘 나는 행운아다. 막 이 생각, 이 생각을 하면서 그래 시간 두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빨리 서두르자. 막 부랴부랴 다급하게 막 인터넷 접속해가지고 막 로그인하고 막 원서 접수하기 시작했어요. 그래갖고 뭐 클릭 클릭 클릭하면서 전기기사 해가지고 막 내 프로필 작성하고 팍팍팍팍 클릭하고 있는데 와 갑자기 진짜 망치로 누가 내 대가리 확 때린 것 같았어요. 쿵 했습니다 진짜. 왜 쿵 했냐? 장소가 마감이 된 거예요, 제 지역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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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나 동구에서 시험 봐야 되는데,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러면 북, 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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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구 마감. 어, 어, 남구, 남구 마감. 서, 서, 서구, 서구 마감. 와, 동서남북으로 다 마감돼 있네, 내 지역은.
그래갖고 제 지역 전체를 눌러가지고 딱 클릭을 해봤어요. 시험 볼 수 있는 장소 어디에 있나. 근데 다 마감인 거야. 시험을 볼 데가 없어. 와, 미쳐버리겠더라고요. 그럼 내가 뭐 다른 지역 가서 시험 봐야 돼? 와, 그건 좀 아닌데. 나 그럼 시험 못 보나? 나 그럼 진짜 내년 삼월까지 팔 개월 동안 시험 못 보고 기다려야 돼? 아, 나 어떡하지? 나 이거 진짜 좆된 거 아니야? 아, 엄마한테 뭐라 그래? 나 그럼 그동안 뭐 해야 돼? 막 이런 생각 드니까 지금은 좀 마음이 진정돼서 야무져졌는데 아까 당시에는 진짜 막 식은땀 나면서, 안 그래도 날씨가 더운데 저희 집 엄마가 에어컨 틀지 말라고 지금 선풍기만 틀고 있는데 안 그래도 더운데 막 식은땀이 막 이 더위와 섞여가지고 막 진짜 줄줄줄줄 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저 다한증이 있어갖고 땀 많은데 이 땀이 얼마나 많이 흘렸는지 등줄기 타고 막 땀 흘려내려고 팬티까지 적셨어. 와, 너무 긴장해가지고 오줌 싸고 팬티 적실 뻔도 했는데 다행히 땀으로만 적셨습니다. 말이 이상해졌는데 <laughs> 아무튼 진짜 정신이 아득해지, 아득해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장소가 마감됐는데도 그렇다고 해서 필기 원서 접수 안 하면 안 되잖아요. 내년까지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그래갖고 막 다시 휴대폰 막 벌벌벌벌 떨리는 손으로 막 <laughs> 일육오 막 눌러가지고 다시 전화했어요. 그래갖고 상담사 선생님한테 다시 연결이 돼가지고 상담사 서, 서- 그때는 막 제가 너무 어, 다급하니까 원래 상담사 선생님한테 그렇게 극존칭을 쓰진 않거든요. 제가 싸가지가 없어서. 근데 아쉬운 입장이 되니까 저 진짜 막 신에게 마치 고하듯이, 아, 상담사 선생님 저 필기 응시하려고 하는데 장소가 다 마감이래요. 저 어떡해요. 막 진짜 막 다급하게 말했죠. 제가 너무 막 말도 횡설수설하고 막 벌벌벌 떨고 있고 하니까 상담사분께서 진정하시라고 침착하시라고 이렇게 하더니 제가 관련 부서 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빨리 연락해보세요 하고 딱 번호 알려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메모하니까 그 상담사분한테 전화하니까 어떤 남자분이 받으세요. 그래갖고 자- 다시 한번 제 사연을 말씀드렸죠. 저 이번에 필기 접수 안 되면 내년 삼월까지 팔 개월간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저희 지역의 응시장소가 다 마감이래요. 그래갖고 제가 시험을 못 보고 있어요. 못 볼 것 같아요. 필기 원서 접수해야 되는데 어떡하죠? 아마 저 진짜 어떡해요. 저 이번에 시험 안 보면 안 되는데 아, 저 진짜 어떡해요. 막 제가 약간 야무지지가 못하고 횡설수설 학교 다닐 때부터 그랬어요. 제가 뭔 말 하는지도 모르고. 그래서 제가 막 감정이 복받치면은 막 눈물부터 나고 제가 뭔 말 하는지도 몰랐는데 아무튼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렇게 말했을 거예요. 저 어떡해요 막 어떡해요 막 징징대고 뗐었죠. 그러니까 이제 그 남자분께서 남자 상담사분께서 하도 제가 막 횡설수설하고 막 너무 겁먹어 하니까 시험 못 볼까 봐 겁먹어 하니까 아, 우선 울지 마시고 침착하세요. 정원이 다 차서 마감된 경우 저희가 관련된 장소와 협의해가지고 정원 늘려주고 있거든요.
저희가 꼭 늘려드릴 테니까 시험 못 보게 할 일 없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울지 마시고 침착하시고 이십 분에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제가 꼭 자리 마련해 드릴게요. 딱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되게 친절하게 저를 안심시켜 주려고요. 그때 생각하면 고맙죠. 근데 그거 고마운 줄도 모르고 제가 그때 또 내 인생 좆될까봐 존나 이기적이죠. 아, 근데 선생님 이십 분에도 안 되면 저 이제 어떡해요. 저 진짜 이번 안 되면 안 되거든요. 아, 진짜 어떡, 뭐 어떻게 해주세요. 아, 진짜 부탁드릴게요. 진짜 막 이랬어요. 막 몰아붙였죠. 되게 철이 없고 재수없고 제가 생각해도 아, 내가 왜 그랬나 싶은데 아, 그때 진짜 그러더라고요. 마음이. 아, 이거 안 되면 나 진짜 안 되는데. 이 다급함에 제가 막 쫓기는 듯한 막 감정 들면서 좀 상담사 분한테 결례를 좀 범했습니다. 그래서 되게 미안하고 미안하다는 전화 한번 드리고 싶은데 그 상담사 이름분을 못 모르겠네. 아무튼 그분께서 최대한 조치를 취해 드릴 테니까요. 일단 통화 끊으시고 이십 분 후에 확인해 보세요. 새로 고침 하시면은 분명 정원 자리 마련돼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아, 네 선생님 꼭 부탁드릴게요. 딱 하고 전화 끊었죠. 이거 실패하면 팔 개월 동안 진짜 개뻘짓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려야 된다. 시간만 세워라 내워라고 보내야 된다. 나 진짜 이번에 필기 원서 접수해야 되는데 이 생각이 드니까 막 진짜 눈물 났습니다. 원래 제가 이렇게 눈물이 많지는 않은데 제가 혹시나 제 인생이 많이 잘못될까봐 막 그런 좆될까봐 하는 생각이 드니까 눈물이 그냥 자동으로 콸콸콸콸 쏟아졌어요. 아, 진짜 지금 생각해도 제가 상담사분한테 너무 징징거렸는데 너무 죄송해요 진짜. 자, 그분들을 만날 수 있으면 박카스라도 사갖고 가가지고 아유 저번에 죄송했습니다 하고 머리 박고 도계자 받고 싶네요. 아무튼 그 남자 상담사분 말대로 이십 분 후면은 그 정원 자리 늘려준다고 하니까 키보드를 아주 미친 듯이 새로 고침했어요. 그냥 엄마가 돼야 돼. 빨리 하나라도 떠라. 하나라도 떠라. 어디든 상관없다. 동구 북구 서구 남구 동서남북 아무 데도 상관없다. 그냥 아무데나 떠라. 택시를 타고 간다. 할증부터도 간다. 아, 무조건 하나만 떠라. 막 진짜 간절한 마음으로 클릭했습니다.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새로 고침. 근데 아무리 새로 고침해도 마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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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감밖에 없는 거예요. 진짜 새로 고침을 한 거의 그냥 미치, 미친 사람? 실성한 사람처럼 진짜 눌렀는데 한 얼마나 눌렀을까요? 이십 분간 계속 눌렀으니까 얼마나 눌렀을 거야. 키보드 달아졌을 거야. 움푹 패였을 것 같은데 뭐 전자현미경으로 보면 <laughs> 키보드 좀 달아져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막 새로 고치 광클 하다 보니까 접수 딱 뜨는 거예요. 그 상담사 분께서 저와 약속을 지킨 거지.
그래서 딱 접수를 딱 클릭하니까 이제 진행이 되더라고요. 필기 원서가 이제 접수가 된 거야. 와, 그때부터 아까까지 막 긴장이 고조돼가지고 최고점 올랐을 때 막 식은땀 나고 눈물 나고 콧물 나고 막 벌벌 떨리고 손이 떨려가지고 막 결제하는데도 마우스가 덜덜덜덜 떨려갖고 막 이상한 소리 나고. 근데 막상 딱 원서 접수 딱 성공하니까 몸이 축 늘어지는 거예요. 의자에서 스르르르 내려왔죠. 와, 이거 십 년을 더 늙은 기분 드네. 아무튼 이제 가까스로 어떻게든 뭐 이제 어쨌든 저쨌든 필기 원서 접수한 거죠. 근데 이제 필기 원서 접수는 했다 쳐. 근데 시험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확인해보니까 한 달도 안 남았더라고. 다음 주 팔월 십사일이면은 한 이십구 일? 삼십 일? 이쯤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러고 울고 있을 시간이 없다. 책이라도 펴서 한 글자라도 딱 보자 해가지고 제가 회로이론하고 전자자기학 그 딱 책 두 개를 폈어요. 원래 한 권만 피면 되는데 <laughs> 제가 마음이 급하니까 두 권을 동시에 다 펴버린 거야. 그래갖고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것도 공부하자 해가지고 딱 뭘 봤어요. 회로를 봤는지 자기를 봤는지 모르겠는데 딱 책을 펼쳤어요. 근데 이상한 수식이 나오는 거야. 어, 이게 뭐지? 갑자기 머리, 머리가 혼돈, 혼돈에 빠져있다나? 막 카오스 상태? 분명히 내가 이거 필기시험 공부했고 합격했으니까 제가 실기시험 응시했겠죠? 분명히 옛날에 내가 풀 수 있었던 문제들이야. 근데 이 년이 지나고 제가 필기 따고 이 년 동안 이제 실기 준비하면서 이 년 동안 필기를 아예 놔버렸거든요. 이 년 만에 필기를 딱 처음 보는데, 회로를 딱 처음 보고 자기를 딱 처음 보는데 알 수 없는 수식이 나오는 거예요. 와, 내가 이 년 전에 이걸 어떻게 알고 풀었지? 지금 풀려면 도저히 못 풀겠는데? 제 자신감 뚝뚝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어렵게 원서 접수하고 그랬는데 막상 공부하려고 하니까 와, 나 이거 할 수 있나? 아니, 그렇게 기간이 많이 남은 것도 아니야. 한 달밖에 안 남았어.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이걸 풀 수 있다고? 그래갖고 아, 그래, 멘탈 좀 다스리고 딱 책을 봤죠. 근데 이 수학 기호를 한글로 읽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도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고 외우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그림으로 띄워드릴게요. 아직도 이걸, 이걸 뭐라 읽는지 모르겠어. 뭐 사람 인같이 생겼고 뭐 입구할 때 입자처럼 생기고 무슨 이상한 기호가 있어요. 아, 이걸 뭐 어떻게 읽어야 되지? 그리고 세모 뒤집고 막 V, 막 로우, 로우는 알겠다. 로우 밑에 막 삼 있고 막 삼도 삼 밑에 영 있고, 와, 이 수학적인 기호를 한글로 어떻게 발음해야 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아니, 이걸 한글로도 못 읽는 나 같은 새끼가 전기기사 시험 공부하는 게 맞나? 아니, 이것도 이 기호가 한글로 뭔지도 모르는 내가 필기시험 합격할 수 있을까?
그래갖고 에이포 용지에다가 딱 파이를 썼어요. 아, 이거는 파이. 그래, 이건 읽겠다 이거야. 근데 요건 어떻게 읽냐 이거야. 와, 진짜 이것도 못 읽는 빡대가리가 전기기사 공부하겠다고 그러고 있으니, 야, 나라꼴 잘 돌아간다. 나 같은 새끼가 전기기사 시험 응시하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니까 이렇게 멍청하니까 이 년 동안 그렇게 공부하고도 따라섰지. 이 년 공부하고도 그렇게 전기 공부하고도 이것도 한글로 소리내서 못 읽으면 아휴 되겠냐 막 이런 자조감이 섞이긴 했는데, 그래도 어쩔 거야. 이 년 동안 열심히 했고 이제 나 전기기사 합격해서 취업해야 되는데. 그리고 딱 이제 책장을 넘겼는데 또 이런 표시가 나왔어요. 아, 그래, 모르면 아 그냥 외워. 그냥 이게 뭔 뭐라고 있겠지. 뭐 파일을 파일하고 있듯이, 있듯이 얘도 얘네들도 이름이 있겠지. 근데 뭐 그냥 내 마음대로 부르자. 저는 이걸 해골땡이라고 부르게, 부르기로 했습니다. 제 스스로. 갖고 해골땡은 어쩌고 저쩌고 막 외웠죠. 하, 그래서 그냥 제 나름대로 음, 읽지도 못하는 기호 머리에 때려 박으면서 열심히 시- 공부했습니다. 이제 다시 필기부터 하려니까 막 깝깝하긴 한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하는 게 맞나? 나 이번에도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되게 많이 들거든요. 그래도 포기 안 하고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 음, 이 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아깝잖아요. 그리고 이제 내년이면 제가 서른다섯 살인데 경력도 없고 자격증도 없고 뭐 할 줄 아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전기기사라도 따야지. 이거라도 따서 이걸로라도 뭘 좀 해봐야, 그래도 제가 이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이제 부모님 나이도 많으신데 제가 돌봐드리지 않겠습니까? 결혼은 못하더라도 뭐 손주를 안겨드리는 건 못하더라도 그래도 돈 벌어서 뭐 부모님 좋아하시는 삼겹살도 사드리고, 어? 뭐 어디 우리 엄마가 항상 뭐 어디 우리 엄마 친구 아들이 뭐 어, 돈 벌어갖고 뭐 유람선을 태워줬다다 뭐 크루저인가 크루저인가 배틀 크루저는 뭐지, 배틀 크루 아이 그건 개드립이고 아 뭐 뭐였지? 뭔 뭔 크루저 여행도 보내주고 아무튼 저 전기기사를 따야 뭐 크루저든 배틀 크루저든 태워드릴 거 아닙니까, 우리 어머니를. 하, 그래서 전기기사 제가 자격이 없고 멍청하고 할, 할지 안 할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요. 원래 제가 말을 못해서 횡설수설하고 이거 편집도 잘 제가 할 수가 없어요. 기술이 없어. 그래갖고 이거 논테이크야. 제가 편집 기술이 뛰어났으면은 어 이거 너무 어버버했다. 그럼 이거 딱 잘라가지고 말 좋게 해서 할 텐데 그냥 원테이크 한 번으로 가겠습니다. 편집 못하니까. 아무튼 저 이렇게 어렵사리 필기 원서 접수했고 지금 필기 공부 다시 하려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이걸 어- 어떻게 다시 공부해야 할지 막막하긴 한데 그래도 예전에도 그렇게 막막했을 거 아니야. 근데도 열심히 해서 필기 어쨌든 합격했을 거 아니에요, 제가. 그러니까 실기를 봤지. 한번 그때 합격했던 것처럼 열심히 공부해서 또 한번 필기 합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필기 합격해서 이번에는 실기 진짜 실수 안 하고 열심히 준비한 만큼 꼭 좋은 성과 이뤄내도록, 이뤄내 보도록 할게요. 어, 혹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전기기사든 아니면 다른 일이든 뭔가 준비하고 계신 게 있다면 꼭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 전 이제 공부하러 가봐야겠습니다. 그럼 안녕.